전주 한델초등학교 삼 학년 영어 원격 수업입니다. 이 수업은 천재교육 T셀파로부터 제공받은 자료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불법 유통이나 전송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음을 알아주세요. 오늘은 레슨 사, 사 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Learning Point 볼까요? 채소와 과일의 개수를 묻고 답하는 말하기를 할 수 있다. 그럼 real talk 한번 해볼게요.
Real talk.
상황을 한번 볼게요. 아빠와 아들이 부엌에서 뭔가 음식을 준비하는 중인데 재료가 필요하겠죠. 이때 나올 수 있는 말들 한번 들어볼게요.
How many tomatoes?
Three tomatoes. Oops, I'm sorry.
That's okay.
자, 한 번씩 살펴볼게요.
How many tomatoes?
How many? 얼마나 많이 있는지 개수를 물을 때 쓰는 표현이고 뒷부분 tomatoes 부분에 묻고 싶은 물건의 이름을 묻는 거예요. 넣는 거예요. 이번에는 토마토를 넣었으니까 토마토를 복수 형태로 써서 tomato에 이에스를 붙였어요. How many tomatoes? 그냥 한 개 있을지 여러 개 있을지 모를 때 질문할 때는 복수 형태를 사용하곤 합니다. 그러면 몇 개인지를 대답할 때 숫자 플러스 대답하고자 하는 명사를 말하면 돼요. 두 번째.
Three tomatoes.
Three tomatoes. Three가 삼이죠? 삼의 tomatoes. 복수. 한 개를 넘고 두 개부터는 여러 개가 있을 때 복수 형태를 써야 돼요. 한 개가 아니라는 뜻으로 tomato에 이에스를 붙여서 여러 개라는 뜻을 장치를 표현해 줍니다. Three tomatoes.
Oops, I'm sorry.
Oops, I'm sorry. 아빠에게 가져다 주려던 재료를 떨어뜨렸잖아요. 그럴 때 놀라는 표현 Oops, I'm sorry. 이거는 이 단원에 배웠죠. 미안해요.
That's okay.
That's okay. 괜찮다라는 표현, 미안해에 호응할 수 있는 표현 That's okay. 그러면 thank you에 호응할 수 있는 표현은 뭐였죠? You're welcome 이었죠. 두 번째 상황으로 넘어갑시다. 시장 같아요. 엄마와 딸이 시장을 보고 있고 과일 가게 사장님이 보여요.
How many oranges?
Seven oranges. Open your bag.
Okay.
과일 가게에 가서 하는 표현 한번 들어볼게요.
How many oranges?
이번에도 복수 형태 썼죠. 맨 마지막에 orange까지 하면 오렌지 하나인데 s를 붙여서 여러 개 있다라는 장치 oranges. How many oranges? 오렌지 몇 개예요? 이렇게 한 상자에 한 바구니에 오천 원이라고 써 있었잖아요.
Seven oranges.
Seven, 숫자 칠에 oranges 복수 형태를 붙여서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에 오천 원이에요.
Open your bag.
Open your bag. 이미 산다고 가정을 하고 open, 열어라. 삼 단원에서 배웠죠. 명령어. Open your bag. 열어라 가방을. 요즘에는 환경 생각해서 집에서 비닐봉투 사용 자제하려고 에코백이나 시장 볼 수 있는 봉투를 들고 다니잖아요. Open your bag.
Okay.
Okay. 집에서 들고 온 가방을 열고 있죠.
Song.
How many, how many, how many apples? How many, how many, how many apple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en apples. How many, how many, how many carrots? How many, how many, how many carrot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en carrots.
일에서 십까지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한번 연습해 보시고 make a story 가봅시다.
Make a story.
자, they are in the mart, 마트에 있는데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물건을 다 골라야겠죠. 그러면 아래에서 왼쪽 그림, 지금 계산대에서 하고 있는 이 그림은 시간상으로 마지막에 나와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계산대에 있는 clerk, 계산원이 오른쪽 위쪽 그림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각선 그림 두 개는 나중에 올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과일이나 채소를 몇 개 필요한지 저기 우주의 아빠가 들고 있는 쇼핑 리스트를 보고 몇 개인지 체크를 하면서 봉지에 담을 거예요. 하나하나 내용 확인차 순서 정하지 말고 들어볼게요.
Five pears, eight apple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우주와 젤로가 함께 모아 담은 거는 사과에 가까운데 티나와 우주는 어떤 과일을 몇 개 담아야 하나요? 아빠가 아까 분명히 어, pears, 배는 다섯 개라고 하셨고 사과는 여덟 개라고 하셨거든요.
Make a story.
그러면 우주는 나름대로 젤로와 이쪽에서 담았어요. 그럼 마지막 그림에 티나의 당근 한번 볼까요?
How many carrots?
Four carrots.
Good.
자, 이 장을 봐서 만들려는 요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개수가 적혀 있는 것을 보면. 그래서 carrot은 모두 네 개, four 필요한 상태예요.
Make a story.
그럼 계산원이 있는 그림 두 개로 한번 가볼게요.
How many apples?
Eight apples.
근데 우주가 뭔가 이상함을 눈치챘어요. 봉지 안에 사과가 아닌 과일이 들어있는 거예요. 채소일 수도 있고. 젤로는 eight apples라고 대답을 했어요.
Make a story.
그런데 우주가 보기에는 아니에요.
What's this?
삼 단원.
Oops. <laughs> It's a tomato. <laughs>
자, what's this? 가까운 거 물을 때 했던 표현, 이거 뭐야? 아, 미안. 이거 토마토네. 보통 한 종류의 과일의 무게를 재가지고 거기에 해당하는 단위 무게당 가격을 곱해서 마트에서 가격이 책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다른 과일이나 채소가 들어있으면 아주 공정하게 가격을 책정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아이를 빼고 다른 거를, 사과를 제대로 넣어야겠죠. 이거 순서를 맞추는 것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Make a story.
한번 뭐 어떤 일, 이, 삼, 사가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Point check.
마지막으로 일 차 시와 이 차 시에 배웠던 표현을 사용해서 다음 상황에 대화가 가능한지 한번 우리 테스트해보고 마무리해요. 자, 지금 사과 몇 개 땄어? 사과 몇 개 있어? How many를 사용해서 사과만 알면 됩니다. Apple. 복수 형태는 apples. 해볼까요? How many apples?
How many apples?
Six apples.
숫자 일에서 십까지를 알아야 돼요. 육은 식스니까 six apples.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어, 감자 몇 개예요? 감자 열 개야. 그럼 감자를 알아야겠네요. 도, potato. 근데 여러 개니까 potatoes.
How many potatoes? Ten potatoes.
How many potatoes? Ten potatoes. 이거 물건의 개수를 묻고 답할 수 있다. 개수를 영어로 아유, 아주 자유자재로 다루어야 이런 개수에 아무렇지 않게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숫자는 생각보다 어려워요. 입에 붙일 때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Learning point.
다음 시간에 D와 T 소리 알아보기와 여지껏 일, 이 차시에서 나왔던 다양한 과일과 채소들 낱말을 읽고 쓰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later. Bye.